오! 나왔어! 나왔어! 출시됐나 보네. 그러면은 카드깡이나 합시다. 와우, 장학생 스텔리나. 상대방의 손에 있는 카드 3장을 봅니다. 그중 한 장을 상대편의 덱에 섞어 놓습니다. 뭐지 이거? 패 꼬이게 만들라는 건가? 예지의 구슬. 내 턴이 시작될 때 내 다음 카드를 봅니다. 내구도를 1 잃고 그 카드를 내 덱 맨 아래에 놓을 수 있습니다. 오, 이건 그거 할 때 좋겠다. 그 시르벨라 그거 할 때 좋겠다. 자, 들으면서 갑시다. 빰빠밤.
Students, today's class will be outside.
자, 저는 많은 거 안 바랍니다. 지금 91팩이죠? 여기서 전설 5개만 나오면 돼요. 해봅시다. 자, 많은 거 안 바라니까 빠르게 깔게요. 이거 봐. 오, 특급 카드. 야수동반자. 희귀 카드. 빰빰빰빰빰. 오! 전설 카드! 라스 프로스트 위스퍼. 내 턴이 끝날 때마다 적에게 피해를 1줍니다. 주민 공격에 따라 주는 피해 증가. 주문 공격이 늘어나면은 무섭겠다.
아이 무서워.
메모장을 켜야겠어요. 스칼로맨스 아카데미 91팩 플러스 황금 5팩.
Okay, Alec, I'm just getting logged in now.
지금
I will see you and Liv in the chat.
전설 라스 프로스트 위스퍼 하나 나왔어요.
There we go. Alec, can you hear me?
어서와. 적자 생존. 와, 미쳤다. 내 손 100. 전장에 있는 모든 하수인에게 4-4를 부여한다고? 모든 걸 잊고 우리가 꿈꾸던 파라다이스 한여름밤의 카라잔. 가자. 아예 안 나올 거 알아요.
희귀카드. 골수 절단기. 영혼 파편은 뭐야? 노루토끼 뭐야 이거? 이 끔찍한 혼종은 뭐야? 오, 특급 카드는 잘 나오네. 방금 특급 카드 태화의 화살. 와, 3개를 무작위 적 하수인에게 발사하는데 내 1코야? 와, 이거 너무 좋은데? 희귀카드. 등교 첫날. 아, 귀엽다 카드 이름들. 여름밤의 카라자. 야, 특급 카드. 고대 공허 사냥개. 모든 하수인들로부터 공격력과 생명력을 일씩 가져온다고? 미친 거 아니야? 아이, 카드 뒷면을 바꿔야겠다. 네가 꿈꾸던 파라다이스. 아, 이쁘다 카드 뒷면. 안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아, 특급 카드는 잘 나온다. 안 나온다잉. 리치왕님. 리치왕님이 도와주실 거야.
기억하세요.
내 8만원은 이렇게 공중분해 되는 건가?
있다는 걸요.
오!
힘으로 속삭여요. 가장 절실한 순간에
특급 2개의 전설 하나. 스펙 안시한 의무. 내 마나수정을 모두 회복합니다.
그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승리해야만 할 때
주문 폭주? 이게 뭐지? 새로운 또 키워드 나왔나 보다.
하겠지만 아무것도 모른다.
오!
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는 그 힘을 거머쥔 자들은
와, 미쳤다. 내 주문이 독성 능력을 가진대. 교수 슬레이트. 교수님 드디어 나왔네. 특급 카드.
위대한 고고학자!
위대한 고고학자.
모두들 이 몸의 계획을
자, 이제 트레일러는 끄고
우여곡절 끝.
계속 가봅시다. 39회간에 이전설이 나올 것인가? 아, 황금 전설이 나와야지.
오! 전설 카드! 현자 폴켈트? 내 덱을 비용이 가장 높은 카드부터 가장 낮은 순서로 다시 정렬한다고? 이게 뭔 소리야? 상대방이 주문을 시작할 때마다 도발 능력이 있는 2 해골을 가져옵니다. 왜 1, 2학년은 안 나와? 이 대학교는 신입생이 없어? 요즘 코로나라 신입생도 안 받는 거야?
황금 희귀 카드.
아, 황금 희귀는 겁나 잘 나와.
희귀 카드. 희귀 카드.
땡땡이 치기. 카드를 2장 뽑습니다. 내 무기의 공격력만큼 비용이 감소합니다. 아, 도적전사. 와, 이번에는 특이하게 직업 2개가 같이 쓸 수 있는 공용 카드도 나왔네요. 이건 좀 새롭다.
희귀 카드.
신입생 드디어 나왔다. 신입생. 그래, 전설 안 나올 거면은 황금팩에서 나와라. 그게 더 좋지 사실.
황금 일반 카드.
아, 황금 일반 카드 말고.
희귀 카드. 희귀 카드.
아, 카드 뒷면이 진짜 이쁘다.
희귀 카드.
천상의 광전사. 광전사 또 하나 나왔네.
희귀 카드.
특급 카드. 좋네? 살덩이 거인 또 나왔구나. 아, 광전사는 겁나 많이 나오네. 10팩 남았어요. 오! 오!
특급 카드.
설마 황전?
오, 전설 카드.
그냥 전설이네. 결투의 대가 모자키. 내가 주문을 시험한 후에 주문 공격 1을 얻습니다. 그래, 주문 공격력으로 나오는 게 맞네. 맞겠지? 자, 이제 안 나와도 돼요.
황금 일반 카드.
황전이 안 나온 게 좀 아쉽긴 한데 너무 욕심부리면 안 돼요. 왜냐면은 무슨 특급이 3개나 나와. 오, 운동부 주장이다. 속공하수인 렌느의 생명력이 1인 상태로 복사하여 소환합니다. 오, 좋다. 지옥철화. 가장 낮은 비용의 악마를 복사합니다. 주소 하수인 모두에게 1, 2를 부여합니다. 와. 이제 그 황금 팩에서 전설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전설을 바라면 안 돼요. 그렇지. 마지막.
희귀 카드, 특급 카드,
특급 카드. 룬이 새겨진 조각.
황금 희귀 카드.
자, 이제부터가 중요해. 하이라이트예요. 자, 여기서 전설이 나와야 돼요. 와, 이것도 약간 팩이 책 같다. 아, 디자인 이쁘긴 하다. 황금. 황금 특급 카드 괜찮죠?
희귀 카드.
자, 황특 하나. 아, 안 나오나? 황금 전설 하나만 나와라. 아, 망했네. 아, 진짜 망했네? 이렇게 안 나온다고? 제발, 제발! 오! 나왔어! 나왔어! 오! 미쳤다리?
황금 희귀 카드, 일반 카드, 특급 카드.
와, 황금 특급 운동부 주장. 얘 좋은 거잖아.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와우! 황금 전설 카드.
와, 뭐야. 내 손과 덱에 있는 무작위 악마를 소환합니다. 이거 하나만 소환하는 거겠지? 황금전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지. 황금전설. 대마녀 윌로우. 자, 이렇게 해서 91팩 플러스 황금 5팩 까봤고요. 아, 나쁘지 않아? 5전설에 황특 2개에 황전 하나 나왔어요. 물론 되게 잘 나온 건 아닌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